안녕하세요. 주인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토지 면적 104평 위에 아담하게 지어진 14평의 전원주택, 소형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전원주택과 텃밭이 있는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주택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힐링주택으로 오셔서 쉼터로 또 자연과 가까이 조용한 주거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 보시면 마음에 쏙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곳은 예산군 봉산면입니다. 행정복지센터까지 2km, 보건지소, 농협, 마트 모두 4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워터파크, 온천 7km, 덕산 도립공원 8km, 가야산, 선원산, 용봉산, 수덕사 14km 돼 있고요. 도청 소재지 11km, 고속버스 터미널 10km, 삽교역 15km. 또 욕심부려서 말씀드리면 요즘에 예당호 출렁다리 유명한데요. 그곳까지 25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바람 쏘이러 다녀오실 곳 넉넉히 주변에 준비되어 있어서 이곳에서 힐링주택으로, 충전주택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렇게 채전 꼭 있으면 좋은 텃밭이죠. 골고루 심겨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런 재미가 있어야 또 시골 생활이죠. 경계도 또렷합니다. 허실되는 면적 없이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란 하늘과 함께 주변에 가야산, 용봉산, 서원산, 산들도 유명한 산들이 에워싸고 있고 예쁘다고 해야죠. 텃밭도 있고 또 아담한 요렇게 나만의 공간, 주차장도 있고요. 또 요소요소에 창고도 만들어 놔서 살림 넣어 놓는 곳들이 있습니다. 살짝 계단 한두 계단 올라가서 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베란다, 차 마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이 주택은 2018년 4월 10일 사용 승인 일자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1층 주택 14평이고 등기상으로는 부속 창고가 6평 등기되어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자리하고 있어서 채광 매우 좋고요. 토지 면적은 104평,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난방은 기름을 사용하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모습이고요. 이렇게 통로를 통해서 거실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구조인지 아시겠을까요? 제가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보는데요. 끝까지 보시면서 그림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2층 차고 위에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전망 너무 좋죠? 막힘이 없습니다. 뻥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에 살면 가고 싶은 곳, 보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곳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용한 마을에 온천도 즐기고 산 등산도 즐기고 교통도 또 편리하고 이런 공간에서 생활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예산군 봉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아담한 소형주택 매매 가격은 1억 3,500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